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 삼 일간을 저희를 주님의 품 안에 안고 이 땅 가운데 살 때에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다가 이렇게 수요일 밤 예배로 나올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은혜가 저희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하오니 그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늘 많이 알고 있는 포도원의 품꾼의 비유입니다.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데요. 본문이 길어서 어, 오늘은 이십 장 십삼, 십삼 절하고 십사 절만 저희가 뽑았, 제가 뽑았는데요. 이 말씀이 제가 전하, 전하고자 하는 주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사 절에 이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구나 해서 그 말씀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정명화 목사님이, 정명화 목사님께서 신명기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보다 현재보다 천 배나 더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또 잘 되기를 원한다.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시다. 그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그것을 믿고 살자. 이렇게 말씀을 전하셨어요. 오늘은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한, 지난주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셨다면 오늘은 제가 준비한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긍휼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을 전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난주에, 지지난주, 지난주죠. 우리가 부활절을 지냈습니다. 부활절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매번 우리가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고난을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까지 그 상, 지내, 사, 사순절을 지나면서 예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시려고 하는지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 많이 묵상을 하고 그 시간을 우리가 보냅니다. 저는 요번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그 고난도 생각했는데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게 제게 와닿더라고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하고 생각을 하게 돼요. 제 주위에 가까운 분이 아, 딸이 잘 자라다가 열다섯 살에 이유 없는 병에 걸렸어요. 서울 시내 뭐 세브란스 서울대병원, 아산병원, 삼성병원 다 다녀도 병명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일 년 정도 그렇게 병원 순례를 하다가 결국 나온 병명이 근무력증이었어요. 모든 근육이 무력해져가지고 제가 그 아이를 만났을 때는 사람이 저렇게 마를 수도 있구나. 그냥 뼈에 가죽만 붙어있는 상태로 그렇게 만났어요. 그랬는데 그 아이가 지금 팔 년 전에 갔으니까 한 십칠 년 정도 투병을 하고 간 것 같아요. 그렇게 투병을 하고 갔는데 제가 이제 저희 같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 과정을 모두 다 지켜봤는데 그 엄마가 가끔가다 밤에 응급실에서 전화할 때가 있어요. 지금 응급실에 와 있는데 이러이러한 응급 상황입니다. 이런 전화를 받으면 저희 마음이 막 어찌할 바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그 과정을 넘어가고 넘어가고 세브란스 병원 중환자실에서 일 년 있고 서울대병원 중환자실에서 일 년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저희가, 아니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가 심방을 가서 이렇게 볼 때마다 그 아이도 너무 안 되지만 그 엄마를 볼 때의 마음이 너무나 어찌 할 수 없는 마음이었던 걸 기억합니다. 이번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주실 때 예수님의 하나님 앞에 했던 고백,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했을 때 그것을 외면할 수밖에 없었던 아버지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 마음이 저한테는 이렇게 와닿았어요. 그 누구도 아닌 다른 사람도 아닌 우리를 위해서 내줄 수밖에 없었던 그, 그 외침을 외면할 수밖에 없었던 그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그리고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길래 그 예수님의 외침을 외면했을까? 그게 그렇게 저는 마음에 와닿았어요. 아마 옆에서 그 아이를 놓고 애끓는 기도를 하면서 그 같이 그, 그 시간을 겪어내서 그런지 올해는 그렇게 그 마음이 제게 아팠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아버지의 긍휼하심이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오늘까지 살고 있구나. 이것이 제게 주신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신 마음이 없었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지실 일이, 십자가를 지실 일이 없었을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긍휼하심이 없었다면 십자가 사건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 긍휼하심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시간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고 있다는 그 은혜가 참으로 제게 감사한 그런 그 부활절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포도원 일꾼의 비유를 보면서 그 천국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천국은 이렇다 하고 얘기를 하시면서 일꾼들을 모집해서 들어가는 그 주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를 갈 때나 끝나고 가서 볼 때, 끝나고 갈 때 보면 가끔 그 사람들이 지금은 잘 못 보는데요. 한양대학교 앞에 보면 인력 그 사무실이 있어서 거기서 새벽에 사람들이 줄 서 있는 모습을 예전에는 가끔씩 볼 수 있었어요. 새벽 기도 끝나고 올 때 이렇게 보면, 그러면 새벽에 배낭 하나씩 메고 거기에 줄 서 있는 사람들을 보면 이제 일거리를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차가 오면 봉고차를 타고 가거나 이런 모습들을 가끔씩 봤습니다. 이제 새벽에 한번 그렇게 가고 나면 다시는 일, 다시는 사람을 구할 일이 없는 거예요. 왜? 끝났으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주인은 특이하게도 다섯 번이나 일꾼들을 부릅니다.
여섯 시에 불렀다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아홉 시에 불렀다? 우리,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는 지금 없는 일입니다. 혹하다, 혹하, 혹하다 일꾼이 부족하면 아홉 시에 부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때는 임금은 좀 감해지겠죠. 왜? 세 시간이나 뒤로 사람을 구했으니까. 열두 시에 사람을 구한다? 없을, 없는 일입니다. 오후 세 시? 절대로 없어요. 오후 다섯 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 포도원 주인은 이렇게 이렇게 시간을 두고 일꾼들을 고용하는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의 긍휼하심이 없다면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어떤 주인이, 어떤 주인이 한 시간 남겨놓고 일꾼을 구하겠어요? 그런데 아버지의 긍휼하심에 우리가 사는데 한편 또 생각을 해보면 일자리를 못 구한 그 사람들의 입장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한 시간 남겨놓고 일자리를 구했던 그 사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오후 세 시에, 오후 다섯 시에 하루 종일 일자리가 없어서 어쩌면 이 사람들은 집에 돌아갈 면목이 없었을지도 모르고 그가 처한 형편이 어떠한 형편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후 다섯 시까지 그 자리에 있었다고 하는 건 그 사람의 형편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주인은, 포도원 주인은 그 모습을 보고 한 시간 남은 그 사람을 구했을 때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제가 두레라고 하는 저희 아이가 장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각으로 볼 수도 있어요. 한 시간 남은 사람은 장애를 가진 사람일 수도 있고 세상에서 어떤 일도 구하지 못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떤 형편이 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 시간을 남겨놓고까지 그 자리에 있어야만 했던 사람이라면 그런 가정 안에서 본다면 그 사람은 어쩌면 굉장히 어려운 형편에 처할 수도 있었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그 사람의 그 모습을 보시고 한 시간 남은 그 사람을 일꾼으로 고용을 합니다. 주인이라고 그 계산이 없겠어요? 한 시간 남은 사람을 데리고 가면 어떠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주인도 계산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앞서 이 주인에게는 그 사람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애초에 긍휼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열두 시에도 세 시에도 아홉 시에도 다섯 시에도 보이는 대로 일꾼들을 불러서 자기 포도원에서 일을 하고 임금을 주고자 했던 그 긍휼의 마음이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저런 마음이 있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십삼 절에서 보면 이제, 이제 일이 다 끝나서 정산을 할 때가 되었을 때 이 주인은 아침 새벽에 온 사람부터가 아닌 맨 나중에 온 사람부터 정산을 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정 한 시간 일하고 돈을 받으러 왔을 때 그 마음은 어땠을까요? 되게 미안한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남들은 새벽부터 일찍 와서 일했는데 나는 한 시간 일하고 같은 돈을 받는다? 굉장히 미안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미안함을 말을 할 수는 없었겠죠. 그 말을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점차 점차 보니까 한 시간 일했는데 똑같아. 세 시간 일했는데 똑같아. 오, 이게 뭐야? 새벽에 온 사람이 얘기를 하죠. 어떻게 새벽에 와서 열심히 일한 나를 똑같이 줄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모두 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서 보면 얘기합니다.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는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 새벽에 온 사람이 얘기를 할 때 그 얘기를 나중에 한 시간 일한 사람도 들었겠죠. 왜냐하면 그 자리에 있었을 테니까요. 다 들었습니다. 그러나 말을 할 수 없는 입장이죠. 왜 나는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으니까. 그래도 주인에게, 주인은 그 사람에게 어떠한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새벽에 와서 일한 그 사람에게 얘기를 합니다. 너와 똑같이 주는 게 내 뜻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천국이라고 얘기를 하죠. 천국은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도 천국에 정말 다 오기를 원해서 마지막 아마 하나님의 마음이라면 십 분 남았어도 일을 구한다 그러면 주셨을 수도 몰라요. 성경에는 한 시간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아버지의 긍휼의 마음이라면 뭐 십 분 남았더라도 일자리를 구한다면 주실 수도 있었겠죠. 그 긍휼의 마음이 우리에게도 정말 필요하겠구나. 그리고 그 긍휼 때문에 내가 우리가 이 시간 이렇게 이 자리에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성경에서는 늘 믿음의 사람만 나오지 않아요. 베드로도 믿음이 좋았지만 예수님을 부인하는 결과가 있었고요. 성경에서 보면 믿음에 실패했던 사람, 믿음에 성공했던 사람, 이 모든 것이 나옵니다. 제가 이만, 요만큼 살아보니까요. 정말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때로는 어떠한 상황에 몰려서 가장 정말 이렇게 어떠한 변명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아무 말도 할 수 없, 없, 없이 그냥 있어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 정말 나는 마음속으로 많은 말을 하고 싶은데 그 입을 열면 더 문제, 문제가 복잡해질 것 같아서 차라리 내가 입을 다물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나도 하나님, 나 새벽에 와서 열심히 일했거든요. 주인님, 저 새벽에 와서 열심히 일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하세요? 저 억울해요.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라고 해서 매일 그 자리에 비천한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때로는 내가 건강해서 하루 종일 일할 수 있어서 늘 그 자리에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이 믿음의 문제에서 보면 때로는 믿음에 있다가도 어? 지난주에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보면 믿음에 있다가도 물결을 보면 다시 옛날의 침륜으로 빠지는 것처럼 우리는 그런 반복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반복 속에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때때로 경험하고 그 긍휼하심 때문에 우리는 다시 힘을 얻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는 그런 인생들입니다. 우리가 새벽에 와서 열심히 일했다고 하나님 왜 나는 조금 준, 왜 이렇게 저 사람하고 똑같이 주냐고 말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깜짝깜 잠잠 있어야 할 때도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마음까지도 헤아리신, 헤아리신다는 겁니다. 성경에는 안 나왔지만 이 한 시간 일한 사람 앞에서 주인은 새벽에 일하, 일한 사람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똑같이 주는 게 내 뜻이라고. 그것은 그 사람에게도 말했지만 그 말을 듣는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도 들렸을 것입니다. 아, 이 주인은 이런 사람이구나. 이 주인은 이런 사람이라서 이렇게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일자리를 얻지 못했을 때 이렇게 한 시간 일했는데도 똑같이 주는 사람이구나. 나도 이 다음에 이런 경우가 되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그러나 성경에는 안 나왔지만 아마도 이 주인께서는 새벽에 일한 사람도 또 격려를 했을 것입니다. 한 시간 일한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라든지 어떠한 자리에서라든지 당신이 새벽에 일어나서 열심히 일하고 땀 흘리고 애쓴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라고 격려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잖아요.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라서 그 어떤 누구도 그 처한 자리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에 같이 아파하시고 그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고 그리고 그 어려움에서 힘을 내도록 우리에게 긍휼함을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으면 십자가 사건이 없었던 것처럼 이 성경 전체의 한마디는 긍휼함, 은혜 그 자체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한 그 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한 그 사랑, 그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그 사랑을 입은 자들이 매년 우리가 고난, 부활절을 지내면서 우리가 부활절을 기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랑이 우리에게 왔음을 기억하고 그것을 또 믿고 그리고 우리가 살면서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도 보내고 부활절도 보내고 절기들을 보낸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부활절을 지내면서 부활의 기쁨을 같이 누리고 전하는 우리 교회지만 우리 가운데 또 공동체의 아픔, 지체가 아프면 같이 아파하고 그 아픔이 내 아픔이 되는 긍휼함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지체 중에 한 사람이 아프면 저도 아프고, 우리 지체 중에 한 사람이 기쁜 일이 생기면 저도 같이 기쁘고, 그 일이 내 일처럼 기쁜 일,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긍휼함 속에 포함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지체는, 우리 공동체는 최근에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그 사랑으로 엮여져 있는지, 그리고 서로를 향해서 말로 하지 않아도 표정으로 기도로 우리가 얼마나 엮여져 있는지 요즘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그 긍휼하신 사랑이 정말 어떤 모습으로 표현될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잠잠하게 기도하는 거, 그 시간을 지나고 나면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이 우리 각자의 심령 안에 정말 꽃피어서 서로를 향한 사랑이 더, 더 활짝 피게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그 사랑의 모습들이 정말 풍성하게 자라서 아름다운 교회가 되겠다 하는 그런 기대와 소망이 제게도 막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시지 않으세요? 네, 우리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긍휼한 마음이 아니면 잘 일어나지 않는 일이에요. 그냥 한번 기도하고 말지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인 마음을 주셨고 지속적인 사랑의 마음을 주셔서 정말 사랑이 끊임없이 서로에게 향한 사랑이 점점 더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그 긍휼한 사랑이 각자의 심령 안에 흐르고 흘러서 하나가 되어서 아름답게 꽃피는 우리들의 교회가 되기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긍휼함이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꽃피게 되는 우리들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 긍휼하심에 따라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각자의 심령에, 그리고 우리를 넘어서 이 구리시 전체에 흘러나가는 우리들과 우리들 교회 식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